아직까지 깊이 있는 연구와 분석이 선행되지 않은 단계에서 뭐라고 말씀드리기에는 아직은 좀 빠른 국면인 것 같습니다. 일단 김포시와는 김포시의 서울시 편입에 관한 공동 연구반을 구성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장단점을 분석을 해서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논의한 것을 바탕으로 추후에 진전된 논의를 하기로 했고요.
저희는 굉장히 만족합니다. 같이 이제 공동 연구반을 구성을 해가지고 세밀한 부분을 이제 짚어보기로 했기 때문에 오늘 나왔던 의제들이나 이런 것들을 좀 더 살펴볼 생각입니다.
됐어요?
일종의 어제도 설득할 수 없는 그런 지리적인 위치에 있기 때문에 하게 됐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다음에 시민들 의견을 좀 들어보신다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언제 어떤
아직까지 깊이 있는 연구와 분석이 선행되지 않은 단계에서 뭐라고 말씀드리기에는 아직은 좀 빠른 국면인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방금 전에 저희들의 정리된 생각을 말씀을 드린 것은 일단 김포시와는 김포시의 서울시 편입에 관한 공동 연구반을 구성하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 가지 장단점을 분석을 해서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논의한 것을 바탕으로 추후에 진전된 논의를 하기로 했고요. 그것과는 별개로 또 하나의 TF를 구성을 합니다. 이건 이제 서울시 자체적인 TF입니다. 이름은 동일생활권 삶의 질 향상 TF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논의가 제기되기 시작하는 김포시를 비롯해서 구리, 또 하남, 고양, 이런 곳은 이미 어떤 형태로든 그 지역에 책임 있는 자리에 있는 분들이 서울시 편입을 문제를 제기하기 시작하셨고요. 또 지금까지 그렇게 공식적 입장이 나오지 않은 기초 지자체도 아마 조만간 시민 여러분들의 의견을 반영해서 입장을 표명하는 곳이 몇 군데 더 나오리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때 가서 따로 검토하는 것보다는 미리 그런 모든 지자체의 상황을 염두에 둔 분석을 지금부터 시작을 해서 특히나 서울연구원을 비롯한 그 서울시 내외부의 전문가분들을 참여시킨 상태에서 심도 있는 분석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앞으로 각 지자체와의 논의도 진전시켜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렇게 두 가지 루트로, 두 가지 경로로 매우 객관적이고 과학적인 분석을 할 수 있게 될 거고요. 그러한 분석은 비단 그 지자체만의 그 지자체, 해당 지자체와의 관계만을 전제로 하는 게 아니라 국가 경쟁력 측면에서, 또 수도권의 경쟁력 측면에서, 또 서울 시민들의 삶의 질 측면에서는 어떤 변화가 생길 것인가 하는 것을 공통적으로 연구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저희들이 그 입장을 밝힌 것처럼 그렇게 분석을 하는 데는 적어도 한두 달 이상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분석이 이루어질 거고요. 이제 그렇게 되면 연말 전후해서 상당히 진정된 형태의 분석 결과를 시민들께 또 그 기초지자체 시민분들께도 제공할 수 있을 거고요. 이제 그런 그 연구가 이루어진 상태에서 그런 정보가 다 공유되고 그런 상태에서 아마 그 의사를 여쭤보는 절차도 진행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경로를 지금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위성도시들과의 연담의 일정이 잡혀져 있다는 소리도 들리는데요.
아직 100% 정해진 게 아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추후에 결정되는 대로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일단 구리시에서 연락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조만간 또 면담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 오늘 공동연구반을 구성하셨고 분석하신다 하셨는데 그 결과가 사실 뭐 편입이 좀 부정적인 더 크다라고 나타난다면 서울시 차원에서 반대하실 생각이 있으신가요?
그런 상황을 가정해서 답변드리기는 조금 이른 국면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 주변 지자체에서 많이 반대를 좀 하고 계시는데요. 뭐 인천시장님도 오늘 얘기를 하셨고요. 약간 정치적인 의도가 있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가 이제 총선 전에 이게 내용이 발표가 되는 겁니까?
예, 그 점이 상당히 부담스럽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우리 예산안 발표할 때도 그런 말씀을 일부 드렸습니다마는 상당히 선거를 앞둔 미묘한 시점에 돌출된 이슈이기 때문에 어떤 형태로 의견을 내더라도 이게 정치화될 수 있습니다. 사안은 국가 백년지 대계, 어떤 그런 그 심모 원료의 관점을 가지고 깊이 있게 논의를 해야 되는데 상당히 미묘한 시점에 이런 문제가 제기됐기 때문에 어떤 그 연구 결과가 나오더라도 그런 그 정치적인 영향을 받았다 하는 평가를 받기가 쉬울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충분한 연구 기간을 가지고 논의하는 게 필요하고요. 어쩌면 선거 이후까지, 그러니까 내년 총선 이후까지 논의를 좀 긴 호흡으로 가져가는 것이 논의에 도움이 될 수도 있겠다. 어차피 국가의 먼 장래를 향해서 시점을 미래에 두고 논의를 해야 되는 그런 아주 중요한 사안이기 때문에 충분한 시간을 가진다면 그런 어떤 국민적인 오해도 불식시켜가면서 이번 기회에 바람직한 결과를 도출할 수 있겠다. 이런 복안입니다.
예, 그리고 여기 보면 시장님 말씀 중에 서울시민, 김포시민과 서울시민 모두의 공감대 형성과 동의를 바탕으로 논의가 진행되어야 한다 이렇게 하셨는데 일단 서울시민들의 의견을 묻는 과정이나 이런 건 아직은 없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과정들이 김포시는 나름대로 하고 있다고 아까 김포시장 얘기하셨는데 일단 공동 연구반이 구성되셨다고 연구는 진행을 하시는데 서울 시민들 의견을 묻는 과정도 필요할 것 같은데요. 또 어떻게 계획을 하고 계신가요?
예, 그것은 지금 뭐 어느 정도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충분한 필요한 정보를 공유하신 상태에서 의견을 물어보는 게 그 결과가 의미가 있겠죠. 지금 그 형성되는 어떤 찬반 의견은 상당히 그 기초적인 정보조차도 서로 그 공유가 안 된 상태에서 형성되는 여론이기 때문에 서두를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이 두 개의 그 연구반과 삶의 질 향상 TF를 통해서 제공되는 정보들을 접하시게 되면 상당히 객관적인 판단들을 시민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렇게 형성이 되고 의견이 형성이 되고 의견을 또 여쭙는 이런 절차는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할 생각입니다.
오늘 서울시장님하고 미팅을 해서요. 저희가 이제 김포시가 서울로 편입되어야 되는 그런 필요성과 당위성에 대해서 충분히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이후에 어떻게 진행할 거냐에 대해서도 좀 말씀 논의했고요. 좀 이따가 서울시장님께서 말씀하시겠지만 저희가 공동연구반을 구성을 해서 좀 구체적으로 저희가 김포시 편입 문제를 좀 세부적으로 다뤄보기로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처음에 이 경기 서울, 이 우리 김포시를 서울로 이제 편입시키겠다라고 시작한 이유가요. 경기 북부특별자치도가 추진되면서 지도를 한번 보십시오. 저희가 남도를 가면 이렇게 됩니다.
이 보시면 경기남도와 북도는 김포시 완전히 동떨어져 있습니다. 여기에 인천이 들어와 있거든요. 이게 월경지입니다. 완전히 떨어져 있고요. 북도를 가도 사실은 한강과 철책으로 단절되어 있습니다. 생활권 자체가 끊겨 있습니다. 유일하게 돈 내고 다니는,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돈 내고 다니는 일산대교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생활권 자체가 다르다. 근데 보시면은 서울과는 붙어 있습니다. 서울과는 붙어 있어서 저희가 이제 경기남도나 북도의 어떤 경기도에 분리되는 과정에서 그러면서 김포 시민들이 가장 큰 편익과 이익을 위해서 어디로 가야 할 것이냐, 이 문제를 저희가 집중적으로 논의하면서 얻어낸 결과가 이제 서울로 가자는 결과였기 때문에 저희가 서울 편입을 추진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그 서울시장님께 공식적으로 저희가 제안을 드렸습니다. 일부에서 인천시로 가자는 뭐 주장도 일부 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취임하고 한 1년 반 됐고 서울시 편입 문제를 저희가 시민들하고 쭉 얘기회의를 해오는 과정에서 인천시로의 편입 문제는 다들 부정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북도와 남도 둘 중에 어디에도 선택할 수 없는 그런 지리적인 위치에 있기 때문에 저희가 서울 편입을 추진하게 됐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오전에 유정복 인천시장님하고 그다음에 김동연 시장님이 이제 정치쇼다, 이게 현실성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네. 뭐 유정복 시장님께서는 김포 문제에 대해서 뭐 이렇게 관여할 입장은 아니시고요. 인천시장이신데 뭐 김포에 대해서 뭐 왈가왈부하실 분은 아니시라고 보고, 경기도 같은 경우에는 뭐 저희가 아마 북도나 남도가 추진되지 않았으면은 저희도 이 발상을 하기가 쉽지 않았을 겁니다. 근데 북부특별자치도가 준비가 되면서 좀 빠르게 진행됐어요. 그러면서 저희도 서울 추진 문제를 좀 빠르게 진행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오늘 면담 결과는 어떻게 보시나요?
저희는 뭐 일단 굉장히 만족합니다. 같이 이제 공동연구반을 구성을 해가지고 구체적으로 이제 세밀한 부분을 이제 짚어보기로 했기 때문에 지금 돌아가서 저희가 아주 제 오늘 나왔던 의제들이나 이런 것들을 좀 더 살펴볼 생각입니다.
김포 시민들 여론 의견 수렴을 했을 때 서울로 편입이 많다고 나왔다고 말씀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그 근거 구체적인 어떻게 언제부터 어떻게 몇 명을 뭐 조사해가지고 그런 수치가 나왔는지 좀.
저희가 공식적으로 지금 여론조사 지금 하고 있고요. 저희가 이제 다른 그 카페나 그다음에 또 다른 민간에서 했던 결과들이 일부 있어요. 이 결과를 가지고 저희가 얘기했고요. 제가 실제로 이제 현장에서 만났던 분위기를 이제 전달했던 거고, 그리고 공식적인 여론조사는 지금 하고 있습니다.
시장님, 오늘 수도권 매립지 문제가 논의가 됐었는지 그리고 그 문제도 앞으로 서울시와 김포시 사이에 거론될 수 있는 건지 여쭙습니다.
수도권 매립지는 저희 김포의 권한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뭐 말씀드릴 일은 없습니다.
그거에 관련해서는.